영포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써니쌤입니다. 영어는 어렵지 않습니다. 미국 세 살짜리도 할 수 있는 게 영어입니다. 여러분도 배우면 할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그렇게 오랫동안 영어를 배웠는데 왜 영어로 소통하지 못하냐고요? 소통을 위한 영어를 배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단계별로 여러분이 영어로 소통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국내에서 영어를 배워서 의사소통 영어를 가르치고 프리랜서 통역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영어를 하면 촌스럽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여행에 가서도 한마디도 알아듣지 못해 부끄러움을 당하기도 했어요. 그랬던 제가 이제 원어민들과 자유롭게 소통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 그 비밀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여러분들이 영어로 자유롭게 소통할 때까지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영포자 영어 천재되기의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